스트레스 많은 대강절, 축하할 기분이 아닌 당신에게. 작가 한나 빌헬름. 크리스마스를 기쁨으로 기다리고 있나요? 아니면 올해는 전혀 축하할 기분이 아닌가요? 신학자이자 작가인 한나 빌헬름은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전혀 느껴지지 않는 순간들을 잘 알고 있으며 우리에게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코로나 기간 중 대강절에 있었던 사건이 기억납니다. 저는 2년 동안 재택근무를 하면서 홈스쿨링도 병행하다 보니 지쳐 있었어요. 여기에 전염병이 가져온 일반적인 불안감이 추가되어 저는 크리스마스 기분을 전혀 느낄 수 없었죠. 이렇게 바쁘던 어느 날 설거지를 하면서 스페인어로 녹음된 크리스마스 CD를 틀었죠. 갑자기 한 소절이 저를 세차게 후려쳤습니다. 저는 잠시 멈추고 의식적으로 그 가사에 귀를 기울였어요. 번역하면 다음과 같았죠. 크리스마스에 축하할 기회를 놓치지 마시게. 크리스마스는 축하하기 위해 있는 것이라오. 남미풍의 리듬이 가득 찬 주방에서 저는 잠시 크리스마스를 진짜로 기뻐했습니다. 크리스마스는 축하하기 위해 있는 것이라오. 이 가수의 말이 맞나요? 상황이 힘들거나 축하할 에너지가 남아있지 않더라도 크리스마스를 축하하고 싶나요? 우리는 크리스마스를 제대로 보내고 있나요? 몇 년 전 크리스마스 시즌에 썼던 기사가 생각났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과연 우리의 상업화된 크리스마스 축하 방식에 동의하시는가 하는 질문이었습니다. 그때 저는 조심스럽게 그렇다고 대답했죠. 어떻게 저는 이렇게 다소 무모한 가정을 하게 된 것일까요? 그것은 유대민족과 함께 하신 하나님의 역사를 묘사한 구약 성경을 살펴보면서 든 생각입니다. 이 이야기의 시작 부분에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1년에 3번씩 축제를 열라는 명령을 주셨습니다. 첫 번째 절기는 이른바 유월절인데 이 기간의 유대인들은 이집트에서 탈출한 일을 기억해야 합니다. 7주 후에 그들은 추수절인 칠칠절을 기념해야 했습니다. 포도 수확이 끝난 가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지막으로 세 번째 큰 절기인 초막절을 기념했습니다. 세 축제의 공통점은 기쁨으로 거행되어야 한다는 것, 모두 함께 모여야 한다는 것, 그리고 각자는 자신의 소유물 중에서 무언가를 바쳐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날까지도 이러한 축제는 전 세계 유대인 신자들에게 중요합니다. 이 축제는 그들이 하나님의 개입을 기억하도록 돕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좋은 은사를 누리고 서로 교제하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매년 모든 감각을 통해 크리스마스를 새롭게 경험하게 만드는 풍부한 전통이 크리스마스를 중심으로 발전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인인 우리도 이 세상 역사에 하나님이 개입하셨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크리스마스는 어려운 시기에도 하나님께서 모든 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주시는 좋은 것에 주목할 수 있게 해줍니다. 유익한 스트레스. 이상적으로는 준비에 따르는 스트레스가 있더라도 축제를 함께 축하하는 것이 좋습니다. 선물은 감사와 관대함의 표현이 될 수 있습니다. 이것들은 모두 크리스마스를 축하해야 할 좋은 이유입니다. 크리스마스를 제대로 축하합시다. 그렇다고 해서 매년 되풀이되는 소비의 광란과 꼬마 전구의 현란함에 휩쓸려야 한다는 뜻은 아닙니다. 저는 앞으로 매년 축제를 기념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싶습니다. 많은 노력이 필요하거나 크리스마스 전 스트레스로 인해 더 이상 하고 싶지 않은 경우에라도 말입니다. 하지만 저는 알고 있습니다. 저에게는 그 축제가 필요하고 이를 통해 하나님의 행하심과 이 세상에 대한 그분의 사랑을 매년 기억하게 된다는 것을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